이쪽은 잘 생장했고 이쪽은 왜 많이 고사되었을까요? 안녕하세요. 훈조농원입니다. 오늘은 괴산군 서리면 느티나무밭에 와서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봄에 식재한 느티나무 잘 성장해 주었죠. 하지만 이쪽에는 고사되거나 아니면 생장을 멈춘 나무가 많이 보입니다. 이유가 뭘까요? 고사된 나무를 제가 캐봤어요. 그리고 그것을 확인해 보니까 이렇게 물이 고여 있습니다. 자, 저 앞쪽도 물이 고여 있고, 이것은 배수가 안 된다는 얘기죠. 자, 여기가 평지가 아닌 약간 경사가 완만한 그런 밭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배수가 안 되고 있습니다. 다 그런 건 아니고 부분적으로 이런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장비로 배수로를 만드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은 이쪽은 토양이 좋기 때문에, 그러니까 배수가 잘 되고 있기 때문에 제가 하지 않았고요. 이쪽부터 제가 이제 배수로를 판 건데 저 밑으로 보이죠? 예, 물이 조금씩 조금씩 흘러내려가죠. 자, 그 한번 옆 라인을 한번 볼까요? 옆 라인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예, 물이 내려가고 있잖아요. 예, 배수가 안 되고 있어요. 근데 하지만 이쪽은 어때요? 전혀 없죠. 이것은 이제 이쪽은 이제 배수가 잘 된다, 그렇게 볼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나무가 괜찮았던 거고, 이 밑으로는 나무가 많이 고사됐고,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나무를 식재할 때 평지가 아니고 비탈진 밭은 배수 잘 되겠지 이렇게 또 간과하고 지나가실 수 있는데, 이렇게 약간 경사가 있는 밭이라 하더라도 배수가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나무가 죽게 되게 되면은 여기 고사됐죠? 예, 이렇게 나무가 죽은 게 있으면 캐낼 거 아니에요. 캐낸 다음에 그 구덩이를 한번 웅덩이를 잘 보세요. 그렇게 되면 물이 잘 빠지는지 안 빠지는지, 이렇게 물이 고여 있다면은, 아니면은 물이 빠졌다 하더라도 좀 땅이 촉촉하거나 좀 해야 되는데 너무 진흙이다, 그렇게 되면은 이 밭은 지금 배수가 안 된다 그래서 이제 배수에 신경을 쓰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나무는 느티 나무지만은 배수에 좀 강한 나무가 있어요. 나구송이라든가 메타세콰이어, 버드나무류 이런 경우는 이제 호흡근이라고 해서 좀 일반적으로 이런 물에 강한 편인데 배수는 강한 편이지만은 그 외에 나머지 나무, 대부분의 나무들은 배수가 좋아야만 나무가 잘 성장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배수로 만드는 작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것을 미스해 가지고 다음 내년 봄이죠. 내년 봄에 나무가 고사되는 나무가 발견하게 되면 나무가 동해에 죽었다, 동해에 죽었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건 아니고 배수가 안 돼서 나무가 얼어서 죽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동해로 추정할 수 있는데 그보다 더 근본적인 원인은 배수가 안 돼서 나무가 고사됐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맞을 듯 싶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밭을 다 하는 건 아니고요. 요 지점까지 라인 두 개만 더 따게 되면은 조금 해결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서 지금 배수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나무 심을 때 배수가 중요한 거 제가 몇 차례 많이 강조해 드렸죠. 그래서 이제 초보자분들 혹은 귀농 귀촌을 준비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은 나무 식재할 때 배수 작업 반드시 꼭 철저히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상 훈조영농원 농원지기 학훈이 아빠였습니다. 고맙습니다.